네, 오늘은 알래스카 크루즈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음. 완전 정복, 이것이 진짜 알래스카다 라는 어, 제목으로 어, <laughs> 그런 식으로 아, 제가 원래 알래스카 지역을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어, 좀, 아, 좀 그런가 하는 적인데, 아, 이번에는 우리 미스터 채가 심혈을 기울여서 이 상품을 만드는데 중간중간 보면서도 아, 저도 가고 싶은, 가고 싶다 할 정도로 어, 굉장히, 아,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설레발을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네네. 네네네.
자, 어쨌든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래스카라고 하면, 어, 이제 직항 시애틀까지 타고 가셔가지고 보통 이제 승선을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고 십 일 여정으로 이제 일반적이잖아요. 거기서 이제 글레이셔 베이 국립공원을 가냐, 가지 않냐. 거기서 음. 또 비용 차이도 크고 저희는 늘 비싸더라도 글레이셔 베이 국립공원은 꼭 들어가는 코스로 하고, 그 다음에 뭐 프리미엄 선사 대표적인 또 알래스카 시장의 어 오십 퍼센트 이상을 또 가지고 있는 프린세스 크루즈로 해서 늘 이렇게 진행을 해왔고요. 근데 이제 그게 너무 심플하니까 저희가 오월 같은 경우는 어 일 박을 넣어서 시애틀 근교에 있는 또 굉장히 그 한국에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이제 미주 쪽에서는 유명한 어 레이니어 국립공원을 넣은 상품을 오월에 출시를 했었죠.
네네.
뭐 거기도 지금 여섯 분 정도 이렇게 예약이 되어 있으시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자그마치 육로를 오 박, 어, 오 박을 넣어가지고 <laughs> 이제 크루즈를 하고, 그 다음에 글레이셔 베이 국립공원뿐만 아니라 또 허버드 빙하 이런 지역도 또 추가로 들어가는 코스로서 음. 프린세스 크루즈로 이렇게 기획을 했는데요. 아, 굉장히 내용을 보니까 뭐, 뭐 많더라고요. <laughs> 예, 그런 부분 우리 미스터 채가 어, 좀 꼼꼼하게 하나하나 어, 자료를 좀 참고해도 좋으니까 내용이 원체 많아요.
아, 네네. 네네네. 네네.
그래서 한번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어, 네. 이게 사실 이제 우리가 늘 이제 크루즈로 가는 인사이드 패시지는 사실상 이제 지도를 보시면 어, 이제 알래스카랑은 굉장히 좀, 좀 떨어져 있는 어, 일부 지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음, 네네.
사실 이제 진짜 알래스카는 이제 위쪽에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데들을 육로로.
네.
어, 보통 알래스카 하면 좀 어떤 이미지가 있나요?
그냥 뭐 고래, <laughs> 빙하.
<laughs>
저는 그 정도 수준, 저도 몇 번 갔다 왔지만, 그리고 이제 골드러시로 인한 조그만 조그만 마을들, 뭐, 뭐 오월에서 구월 지나면 시즌 지나면 거기도 다 문 닫는 정도 수준에 <laughs> 해 떨어지면 깜깜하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네네. 음, 네네. 아, 네.
<laughs>
사실 저는 이번 상품을 우리 그 미스타리의 이제 인식을 바꾸는데, 예, 예, 인식을 바꾸는데 이제 조금 저는 이제 좀 큰, 예, 큰 그게 있습니다.
아, 네네. 아, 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알래스카는 이제 좀 약간 좀 미개척지, 예, 약간 좀 탐험, 약간, 어, 약간 좀 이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어, 실제로 저도 갔을 때, 알래스카에 갔을 때 어, 좀 그런 느낌은 좀 덜 했거든요.
아, 그렇죠. 네네. <laughs> 네. 아, 맞아요. 네.
이게 아마 이제 여기 이런 데를 안 가서 이제 그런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그 앵커리지, 그 페어뱅크스, 사실 이 페어뱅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알래스카 육로 관광의 좀 핵심 지역인데, 예, 저희가 이제 크루즈 상품 말고도 일반 육로 상품들도 있습니다.
아, 네.
그 알래스카를 보면은 굉장히 좀 고가에 좀 운영되는 상품들인데, 저희가 이제 요 이제 결합을 해서, 예, 결합을 해서 좀 더 이제 알차고, 그래서 이제 육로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앵커리지와 이제 페어뱅크스에서는 좀 탐험과 체험, 그리고 좀 알래스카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경험들, 아, 요런 거 좀 위주로 좀 준비를 했고요.
음, 네네. 네. 음, 네네.
그리고 이제 크루즈에서는 힐링. 이게 사실 우리 고객분들이 이제 알래스카 좋았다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시거든요. 그 만나서 얘기를 해보시면 결국 좋았던 게 이제 촥 그 바다에서 즐기는 여유, 그리고 이제 촥 옆에서 보이는 이제 뭐 가까운 데서 볼 수 없는, 보기 힘든 이제 그런 풍경과 풍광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이제 하-, 말씀을 주셨었는데, 이제 크루즈에서는 요런 좀 위주로, 어, 예.
네네. 네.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요런 진짜, 어, 진짜 관광과 휴양이 하나로 된 약간 좀 요런 좀 여행 상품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특히나 이제 육로에서는 저희가 어, 뭐 사실 이제 뭐 아이디타로드 뭐 이런 뭐 이런 개썰매 본부, 사실 이런 거는 있긴 있지만 저도 크게 이제 기대되는 부분은 아니고, 아니고요.
네네.
사실 제가 좀 굉장히 좀 기대하는 부분은 이제 포테이지 빙하, 그러니까 이제 빙하가 녹아서 만든 호수인데, 여기서 이제 좀 그런 좀 빙하도 가까이서 좀 이제 그 관광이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이 근처에 이제 그 프린스 해협, 여기서 볼 수 있는 이제 해볼 수 있는 그 탐험 유람선이 있습니다.
네.
예, 이 유람선을 타고 이제 스물여덟 개의 빙하를 한 다섯 시간 정도 다니면서 예, 예, 좀 가까이에서 이제 빙하도 좀 볼 수가 있고, 왜냐면 이제 우리가 크루즈 같은 경우에 이제 규모도 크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가까이서 이제 보는 건 좀 어렵기 때문에 좀, 좀 그런 좀 가까운 거리에서 좀 빙하도 이제 구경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때 이 호수나 이 해협에서는 이제 우리가 그 야생동물들, 어, 이런 것들도 좀 굉장히 좀 자주, 어, 관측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어, 저는 굉장히 좀 기대하는 부분이 크고요.
네네네. 어, 음, 그렇죠. 예, 예. 음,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스워드행 이제 기차, 이 열차가 이제 또 이제 바다와 그리고 또 설경과 어, 이런 거를 또 이제 파노라마로 볼 수 있는, 어, 굉장히 좀 미국 내에서 이제 손꼽히는 꼭 가봐야 될, 어, 기차 여행 중에 하나로 손꼽히거든요.
<laughs> 네네.
그래서 이것도 저희도 이제 일반 기차가 아닙니다. 예, 일반 기차가 아니라 저희가 이제 기차는 이제 이 층 기차에서 이제 일 등석으로 이렇게 통창이 유리해요.
네네네. 네.
통창이 유리해서 이제 좀 전경도 좀 잘 즐기실 수가 있고, 아침 일찍 출발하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식사나 이런 것도 이제 기차에서 할 수 있는, 어, 그런 좀 특별한, 어, 여행 그 프로그램도 좀 들어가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뭐 사금 채취 뭐 이런 것도 사실 또 골드러시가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사금 채취 경험이라든지, 이거 실제로 캐시면 가져갈 수 있습니다.
<laughs> 그 뭐 빙빙 돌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가셔서 꼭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그 온천, 유황온천, 예, 그 유황온천 요런 체험도 좀 해보실 수 있고, 그리고 뭐 얼음 박물관이라든지 뭐 요런 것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저희가 이제 그 디날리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음. 네네네.
어, 이제 굉장히 좀 높은, 예, 산세를 자랑하고요. 굉장히 좀 유명한 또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국립공원이죠.
음, 네네.
그 미국의 국립공원이 이제 많지가 않은데 이제 그 중에 사실 알래스카가 세 개인가 네 개가 있더라고요. 네, 그 중에 하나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이제 경비행기 투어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 좀 극적으로, 예, 극적으로 위에서 쫙 이렇게 내려다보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좀 개인의 성향상 어, 너무 무섭다.
네네네. 음. 안전의, 이- 안전의 이유도 있고.
<laughs> 네. <laughs> 이런 걸 좀 원치 않으신 분들은 저희가 별도의, 어, 별도의 그 타키트나에서 viewpoint에서 이제 요 좀 관람을 하시고, 비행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사백이십 불입니다. 사백이십 불에 저희가 이제 랜딩도 한번 이제 포함되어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좀 즐겨볼 수가 있고요.
네.
어, 그리고 뭐가 빠진 것 같은데. 어, 잠깐만요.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사실 드날리 국립공원 같은 경우는, 어, 사실은 이제 육로의 하이라이트였어요. 작년에는 저희가 기본 포함으로 이렇게 좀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이제 안전에, <laughs> 그런, 그리고 하늘 위에서만 도는 게 있고요.
아, 그죠.
한번 또 랜딩을 해서 또 시간을 좀 가지는 게 금액이 또 다른데, 음.
음,
저희는 또 랜딩까지 해서, 그래서 원래 작년에는 기본 포함으로 했지만, 요번에는 좀 요거는 불포함으로, 음.
네네.
그래서 원하지 않는 분도 주변 관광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고요. 그리고 저도 뭐 이번에 뭐 공부하면서 보니까, 야, 저는 이제 좀 뭐 유럽을 좋아하지만, 어, 최고 봉우리인 융프라우도 거의 삼천구백 미터인가 뭐 사천 미터 정도인데, 여기는 뭐 육천 미터가 넘더, 넘더만요.
음,
그래서 거기를 쫙 올라가서 이렇게 보는, 저도 그런 거 사실 좀 안 좋아하는, <laughs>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어, 저도 뭐, 어, 사실 인솔자에 그런 비용을 넣을 수는 없으니까 보통 탑승 안 하고 기다리는데, <laughs> 어, 저도 탑승하고 싶을 정도로 저도 안전지상주의긴 하거든요.
네네. 음, 그죠. 음,
<laughs> 그 정도로 좀, 어, 그래서 그거는 이제 불포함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그렇게 설명드렸고요.
음. 네네. 어, 대부분 다 설명을 좀 보니까 드렸더라고요.
음, 네네네.
그리고 뭐 소소하게 뭐 아까 말씀드렸던 얼음 박물관이나, 그리고 이제 노스폴이라는 데 같은 경우가 이제 마을 이름이 이제 북극이잖아요.
아, 노, 노스폴.
예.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산타 마을.
<laughs>
그래서 이제, 어, 직접 오셔가지고 뭐 자녀분이나 손주, 손녀분한테 이제 편지를 쓰면 진짜 갑니다.
네. 아, 그래요?
크리스마스 때 산타가 <laughs> 할아버지가 보는 것처럼.
<laughs> 그런 거 딴 데도 많던데 잘 안 가는 것 같던데.
<laughs> 맞아요.
<laughs> 아,
<laughs> 어, 어쨌든 뭐 그런 이제 컨셉의 산타 마을이나 이런 것도 가보실 수가 있고, 어, 뭐 초콜릿 공장이나 뭐 이런 데도 한번 경험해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좀 다양한 경험들을 해보실 수 있는, 어, 그러니까 진짜, 어, 이제 알래스카에서, 아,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실 것 같아요.
음, 네.
또 알래스카 페어뱅크스 하면 또 오로라가 유명하거든요.
네. 아, 네네네.
예, 예. 근데 안타깝게도 오로라는 겨울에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요때는 크루즈가 운행하는 때는 이제 좀 오로라나 이런 것들은 좀 보시기 어렵지만, 대신에 그런 이제 또 푸릇푸릇한 또 이제 풍광들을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저는 적극 추천드리는 일정이 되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게 뭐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남미 지역과 더불어서 음. 두세 번 가기는 좀 힘들다 보니까 이렇게 한 번 가실 때 육로까지 꽉 채워서 뭐 비용의 문제를 떠나가지고 이렇게 봐야 되는 지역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간단한 이제 포함사항, 불포함사항 그렇게 좀 안내를 해 주시고 금액하고 이렇게 좀 안내해 주시죠.
네, 일단은 상품가는 제가 일 인당 백, 아니, 아니죠. 네, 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네네.
네, 천오백구십만 원이고, 여기에 이제 왕복 항공, 그리고 국제선을 포함해서 중간에 내려가는 비행기, 그리고 저희가 어, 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린세스, 디스커버리 프린세스호고요. 발코니호에, 어, 이제 저희가 발코니호가 아니라 <laughs> 발코니 객실에, 예, 발코니 객실에 선상 팁, 뭐 공동 경비, 그리고 이제 프린세스 패키지. 예, 보통 프린세스 패키지에는 뭐 좀 소소한 좀 이런 혜택들도 있지만 크게는 어, 이제 저희가 이제 와이파이, 예, 와이파이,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음료 패키지, 그리고 이제 간단한 캐주얼 다이닝 뭐 한 이 회 정도, 뭐 이런 것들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배에서도 좀 편하게 추가 비용 없이 좀 누리실 수가 있고요.
네네. 네. 네.
저희가 음료 패키지 이런 건 보통 잘 안 권해드리지만 이 알래스카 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선상에서 보내는 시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어, 굉장히 좀 저는 유의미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좀 포함해서 좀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뭐 선상 팁이라든지 뭐 공동 경비라든지 뭐 인솔자 관련된 뭐 그런 비용이라든지 이런 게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말 그대로 이제 그 개인 경비와 이제 용돈 정도, 그리고 이번에 이번에는 이제 타키트나에서 경비행기 투어하는 비용은 이제 원하시면 추가해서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뭐 사실 이거 말고는 다 포함된 상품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기항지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선사 프로그램들을 보통 이제 알래스카에서 많이 운영을 하는데, 어, 기본적인 액티비티나 체험들과 관광들을 사실 이제 육로 쪽에서 대부분 다, 어, 다 이제 하고 오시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편안하게 인솔자와 좀 분위기 느끼는 정도, 그 정도로 제가 준비를 해뒀으니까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좀 밸런스를 좀 맞춰놨습니다.
네네. 그래서 뭐 아까 뭐 그냥 넌지시 얘기한 것처럼 뭐 오월에서 구월까지만 마을이 복작복작하고 그죠.
음. 네네네.
그리고 진짜 가보면은 늘 얘기하잖아요. 크루즈가 두세 대가 정박을 하면 한 삼천 명에서 오천 명 정도가 한 배에서 내리는데 그 두세 대에서 내리면 그 마을 사람보다 더 많이 내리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런 데서 하는 경비행기나 이런 투어 프로그램들이 되게 비싸요.
그죠? 음.
물론 앵커리지도 뭐 요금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앵커리지 육로 투어를 할 때 그런 것들을 이미 다 넣었기 때문에 그런 기항지에서는 그냥 편하게 이렇게 이제 어 내려가지고 마실 가듯이 해서 좀 쇼핑 좀 하시고, 그 다음에 또 프린세스 크루즈는 알래스카 노선에서 또 대게도 주거든요, 배에서.
음. 음.
뷔페 식당 가면. 근데 그래도 내려서 그래도 대게도 좀 먹고 연어구이도 좀 먹고 그냥 편하게 다시 배로 돌아온다든지 그런 식으로 편하게 그렇게 진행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원래도 뭐 케치칸 같은 데 가면 인솔자가 모시고 그 마을 한 바퀴 한 두세 군데 포인트 짚어드리고 다시 이제 어 원하는 시간대에 편하게 복귀하는 요런 스타일인데, 그래서 기항지.
음.
그리고 요번에는 어 Scenic of Cruise라고 해서 왜 이렇게 이제 우리가 view를 보면서 cruising을 하잖아요.
네네.
그게 글레이셔 베이 국립공원하고 또 허버드도 있고, 음. 그래서 미스터 최가 잘 얘기한 것처럼 프린세스 플러스 패키지에서 특히나 와이파이와 음료 패키지는 음. 요 노선에는 굉장히 효율적이다, 음. 효율적일 것이다 라고 해서 그것만 해도 한 칠십만 원인가 되잖아요. 그죠? 네, 하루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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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몇만 원 하니까 그게 저희가 이제 칠 박 크루즈 동안 다 포함이기 때문에, 그래서 음료 패키지와 와이파이만 해도 어, 너무나도 좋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발코니 객실 기준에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는 그런 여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금액 아까 말씀드렸나?
네네, 천오백구십만 원.
음, 아, 그죠. 그래서 요 상품 같은 경우는 따로 그 조기 예약이나 이런 건 없고, 어차피 좀 다수를 위한 상품이라기보다는 어, 저희도 뭐 열 분에서 열두 분만 되면은 바로 어, 진행을 하고 웬만하면 뭐 마감을 하는 어, 그런 어, 계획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어, 잘 아시다시피 이제 대한항공 직항 기준이고 갈 때 약 열 시간 정도 비행 시간인데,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좀 기재가 이제 작으니까 어, 예를 들어서 저희가 주로 판매하는 지중해 같은 뭐 아랍에미레이트처럼 뭐 좌석수가 많고 그렇지 않기 때문에 뭐 너무나도 잘 아시겠지만 어, 지금 이, 이 노선은 어, 비즈니스 생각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빨리 음, 준비를 하셔야 실시간 요금이니까 그렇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음, 끝으로 어쨌든 어, 요, 어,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시고 이렇게 마무리할 텐데요. 어, 저도 이렇게 보니까는 가고 싶긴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네네.
아, 네. 일단은 일 차 목표는 성공했습니다. 아, 일 차 목표는 성공했고요.
아, 네네.
어, 이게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 준비하면서, 와, 이게 좀, 이게 완전 몰입하게 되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아, 네네.
예, 이게 이제 예전에 시칠리아 그랬었고요.
아, 그렇죠.
예, 이번 또 오랜만에, 어, 알래스카에서 한번 왔어요.
네네.
아, 그래서, 어, 굉장히, 어, 저도 꼭 한번 가보고 싶은, 어, 이제 그런 상품이고요. 어, 근데 이제 그런 좀 이제 아무래도 이제 풍경과 액티비티와 이런 이제 좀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앉아서 얘기만 이제 안내를 드리다 보니까 좀 여러, 요런 느낌 좀 잘 전달됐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네.
사실, 어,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번에, 어, 아직 좀 시간이 남았지만, 고객 감사전 때도 요 한 섹션을 좀 준비를 할 예정이니까, 어, 좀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석해서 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 하지만 비즈니스로 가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하시긴 하셔야 됩니다.
음, 네네네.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어, 좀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오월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사실 지금 저희가 알래스카 문의가 굉장히 좀 많아요.
네네네.
많이 있는데 이 팔월 상품을 기다리시고 팔월 상품을 한번 보시고 오월에 가실지 팔월에 가실지 지금 이제 좀 고민을 해보시겠다고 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뭐 관련해 가지고 뭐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 주시면은 저희가 뭐 네, 날짜를 바꾸신다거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편하게 의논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저희는 또 새로운 정보로 어, 그렇게, 그리고 공오일 육삼오 일일육일로 <laughs> 문의 주시고 네이버에 네. 예, 크루즈 콜럼버스 이렇게 검색하면은 상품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카카오톡으로 그 파워포인트로 또 설명을 잘 해놓은 이렇게 또 정보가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새로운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